안녕하세요. 가정예배를 위한 5분 예수밥상, 오늘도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요, 요한복음 4장 6절로 19절까지 말씀을 통해 내 안에 샘이 있습니까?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, 여러분 정말 풍요롭죠? 정말 없는 게 없고 많은 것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. 저는 지금도 기억하는데요, 예전에는 기쁘기 위해서 5시 30분을 기다렸습니다. 왜냐하면 텔레비전이 5시 30분에 시작했거든요. 그래서 5시 30분이 되기를 TV 앞에서 뒹굴뒹굴 기다리고 있다가 그 시간이 돼야 우린 기쁠 수 있었죠. 그런데 기껏해야 채널이 5개밖에 없었거든요. 그런데 여러분 요즘 보세요. 유튜브나 케이블 채널 수백 개의 볼 것, 아니 수천 수만 개의 것이 있고 우리는 실제로 그것을 봅니다. 그리고 마트, 또 백화점, 너무도 많은 갖고 선택하고 맛볼 수 있는 것이 있는데, 그리고 우리는 실제로 그것을 누리고 있는데 이상하게 우리는 이 풍요 속에 목마름이 더 심해지는 것 같아요. 여러분, 우리 사람은요, 이 목마름 속에 자꾸 무엇인가를 찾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나름대로 그 목마름을 해결하기 위해 이제 명예도 가져보고 돈을 더 가져보고 무엇인가 쾌락을 더 즐기면서 이 목마름을 해결하려고 합니다. 어떤 분은 끊임없이 홈쇼핑을 통해 물건을 사면서 이 목마름을 해결하려고 하는 분도 있대요. 여러분은 무엇으로 이 목마름을 해결하고 계십니까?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한 요한복음 4장 6절로 19절을 보면 오늘 이러한 사람을 예수님이 찾아오사 만나고 계시는 장면이 등장합니다. 바로 예수님이 사마리아를 지나다 수가성에 도착하셔서 한 여인을 만나세요. 그런데 여러분, 이 여인은 무슨 이유인지 몰라도 남편이 다섯이 있었고 또 지금 남편도 그의 남편이 아니래요. 오늘 이 여인이 정말 햇살이 쨍쨍 내려지는 정오에 물을 찾아 우물에 왔고, 오늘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어쩌면 이것이 이 여인의 마음을 나타내는 그런 표현들이 아닐까. 오늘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. 요한복음 4장 13절 14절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?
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. 아멘. 자, 여러분, 오늘 이 여인, 뭔지 모를 목마름 속에 허덕이는 이 여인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물을 주시겠다고 오늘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. 자, 여러분, 목마름에 시달리는 이 여인, 저는 오늘 이 여인이 바로 우리의 모습인 것 같아요. 무엇인가 가져도 어떤 것을 해도 끊임없이 목마른 우리들. 자, 여러분, 왜 인간은 끊임없이 목이 마를까요? 동물은요, 그냥 먹으면 그냥 그것으로 만족하고 물 먹으면 또 다음에 목이 마를 때까지 괜찮은데 왜 우리 인간은 먹어도 먹어도 또 고픔을 느낄까요? 여러분, 그 이유는 바로 인간이 창조될 때 하나님이 흙으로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우리 몸속에는 하나님이 존재하는 영역이 있기 때문이에요. 그것이 하나님과 단절됨으로 우리 몸속에서는 끊임없이 하나님을 갈구하는데 인간은 그것을 흙으로 채우려고 한다는 거예요. 착각이죠. 여러분, 혹시 그런 적 있죠? 예를 들어 어떤 사람과 헤어지거나 관계가 틀어졌을 때 저녁에 와서 막 밥을 먹은 적. 여러분, 사람은 이러한 단절을 배고픔으로 착각하기도 한대요. 혹시 우리의 목마름, 우리 착각하여 다른 것으로 채우려고 하고 있지는 않나? 내가 돈을 더 가져야 돼. 내가 기쁨을 더 누려야 돼. 내가 다른 것으로 나를 채워야 돼. 어쩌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여인의 모습이 나의 모습이지는 않을까요? 그러나 여러분, 저와 여러분은 채워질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. 바로 그것은 내 안에 있는 하나님과 연결된 그것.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, 그분이 주시는 그 샘이 마치 여러분 뿌리가 물에 이렇게 담겨 있고 그것이 뿌리를 통해 나무로 공급되어야 나무가 살듯, 여러분 나무에 계속 이렇게 분무기로 물 뿌려봤자 그때야 좋은 것 같지만 뿌리가 물에 다 있어야 공급되듯이 우리가 외부적인 것으로 잠시는 만족하는 것 같지만 저와 여러분은 우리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으로 공급되는 그 영원한 생수로 만족될 수 있는 자임을 기억합시다. 자, 여러분, 내 안에 샘물이 있습니까?
바로 예수 그리스도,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그 영원한 생수로 인해 만족될 수 있는 자임을 오늘 다시금 기억해 봅시다. 자, 우리 오늘 서로 나누어 볼까요? 혹시 나는 내 안에 영원히 솟아나는 샘물로 만족을 누리고 있는지, 아니면 다른 것으로 만족을 누리려고 찾고 있는지 우리 한번 나누어 보고요. 또 우리 한 주간 기도 제목을 서로 나누고 기도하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. 자, 여러분, 내 안에 샘물 있습니까? 예수 그리스도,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그 공급이 바로 나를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. 오늘 내 안에 샘물이 퐁퐁 솟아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